영채의 즐거운 장고 생활.
2019년 6월 19일 수요일, 날씨 맑음. 나는 오늘 평소같이 6시 50분에 일어났다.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동아리 시간이 있는 수요일이다. 너무도 피곤하지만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아야지. 화이팅! 오늘은 미술 시간에 그림을 그리고 색종이를 접었다. 예술은 진정성이라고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 색종이가 맘대로 안 되고 색연필도 지멋대로였다. 미술은 어려웠지만 뭐 나름 할만했다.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수업을 마치고 기쁜 마음으로 밥을 먹으러 갔는데 세상에 줄이 너무 길었다. 그래도 뭐 오늘 밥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근대 된장 나물이니까 참아야겠다. 아이, 맛있어.
Very good.
오늘은 동아리에서 토론을 했다. 쉽지 않은 주제라 어려웠지만 내 생각도 말하고 상대방 생각도 알게 되면서 토론의 재미를 느꼈다. 말이 조금 안 통해서 한 대 콩 때릴 뻔했지만 참았다. 아이, 대견해. 믿기지 않지만 벌써 야자 시간이 됐다. 요즘은 시험 기간이라 다들 열심히 공부를 한다. 나도 잠깐만, 아주 잠깐만 쉬다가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세상에 사감 선생님께 들켜버렸다. 내 노트북 언제쯤 다시 볼 수 있을까? 아이, 우울해.
오늘도 장성고등학교에서 알찬 하루를 보냈다. 야자 시간에 노트북을 뺏겼지만 그래도 즐거웠다. 기분이 매우 좋다. 내일도 더 열심히 살아야지. 장성고등학교 사랑해요. 엄마, 저 일기 다 썼어요.